뭐 일단 실습까지 일단 당장 해볼까요? 당장 해보죠 뭐. 예. 일단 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 얘기 나오고 있는데, Visual Studio, 아, 이거 참 말을 해야 되나 모르겠네. <laughs> 여기 이제 컴파일러 다운로드 받으시라고 이래놨는데 말합시다. 뭐 못할 건 또 뭐야. 일단은 당연히 우리는 컴파일러 뭘 쓸 거냐면 Visual Studio 2010 쓸 거예요. 2010을 쓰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trial 버전 받으라고 돼 있죠? Trial 버전이요. 그리고 여기 edition이 Ultimate Edition 최상위 버전이에요. 요거 받아서 설치하세요. 요거 받아서. 아, 또 이거 뭐 다운로드 받으라고 그러면 뭐 엄한 데 가서 받지 마시고 여기 지금 MS 홈페이지 있잖아요. 여기 가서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걸 이제 못 찾겠다, 이 링크를 직접 입력하시기 좀 어렵잖아요. 그러면 뭐 이럴 수 있죠. 자, 여기다가 MS 홈페이지로 가셔서요. 그 마이크로소프트사 홈페이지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다운로드 항목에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시면 돼요. 다운로드 센터 뭐 이런 데 가셔가지고 뭐 검색하시면 되죠. 여기서 Visual Studio 2010 뭐 요런 걸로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서 이제 Professional Edition 뭐 Service Pack, 지금 현재 Service Pack까지 나와 있거든요. 참고로 Service Pack도 나와 있으니까 요것도 꼭 좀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뭐 일단 Service Pack을 설치하시기 전에 당연히 Visual Studio를 설치를 하셔야겠죠. 여기 Team Foundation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Visual Studio 뭐 요런 거 요거 받으시면 되겠네. MSDN까지 해가지고 있는 거 뭐 요런 거 Visual Studio Ultimate 요거 받으세요. 요런 거. 네, 요거 근데 이건 지금 아이고 이거 정품이구나. 또 찾으려니까 또 네, 다시 검색해야 되겠네요. Visual Studio 2010 뭐 trial 뭐 요런 걸로 검색해 주시면 여기 Pro Ultimate 네, trial로 검색하시는 게 더 낫겠네요. 여기 이제 Korean이 있어요. 한국어 버전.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예, 실행 파일대로 된 걸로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 ISO 이미지로 된 것도 있거든요.
뭐 그런 걸로 받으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 이제 ISO 이미지 뭐 해시는 뭐 어떻다, 뭐 어디서 받아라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직접 다운로드 받으려면 뭐 여기로 가서 뭐 이렇게 받으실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어떤 걸 받으실지는 여러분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트라이얼 버전 사용하시게 되면은 한 30일 동안, 여기 보시면 한 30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저는 일단 뭐, 이 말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응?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걸 받아. 그 다음에 구글로 가요. 그 다음에 검색어를 뭐라고 치냐? visual studio 2010 master key 라고 치시면 뭐 보이죠? 예. 난 설치하란 말은 안 했어요. 이런 게 있다 알려줬을 뿐이지. 그죠? 예, 이런 게 있다고요. <laughs> 예. 그래서 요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MS 입장에서 나한테 감사해야 돼. 솔직히 요즘 MS, 응? 빌빌거리잖아요. 턱 까놓고. 아무튼요, 왜 최상위 버전 제가 설치하시라고 그러냐면, 어쨌든 언제 또 여러분이 윈도우 폰 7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개발 환경에서 뭐 C샵을 개발해야 된다든지 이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Express Edition 설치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설치하세요, 이거. 그 다음에 MSDN 라이브러리라고 요거 꼭 설치하시고요. 꼭 설치하세요. 꼭, 꼭, 이거 지금 사용 설명서에다가 문서 레퍼런스 파일이에요. 덩치 꽤 돼요. 그래서 요거 꼭 받아다가 함께 설치해서 이제 내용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지금 굳이 Consolas 폰트를 따로 다운받으실 필요는 없는데, 이 Consolas 폰트라는 게 이제 MS에서 만든 개발자용 폰트예요. 그래서 요 폰트를 써서 프로그래밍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대문자 I, 숫자 1, 소문자 1 구별 안 된다거나 그러면 안 좋죠? 예, 그래서 이제 개발자용 폰트는 장평 자간이 일정해야 되고 몇몇 특수문자, 그 다음 숫자 이런 거 구별이 명확히 하는 게 좋죠. 그래서 Consolas 폰트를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소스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아무튼 컴파일러는 이렇게 설치하시기 바라고, 뭐 Visual C 6.0을 이용한 뭐 설치 방법, 뭐 그 프로젝트 만드는 방법, 뭐 2008이나 2010 갖고 하는 거 나와 있는데, 간단히 제가 이제 내용을 보여드리면, 일단 Visual C를 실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뭐 파일에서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 새 프로젝트 만들기 이런 옵션이 있어요. 이거 버튼이 있어요. 그럼 요걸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여기에서 설치된 템플릿에서 Visual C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Win32 선택하시면 Win32 콘솔 응용 프로그램 딱 이 두 놈밖에 없는데 우리 계속 이걸로 할 거야. Win32 콘솔 응용 프로그램 저걸 선택을 하시고 이름에다가 Hello World 그럽니다. Hello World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걸 지금 만들어 놨을 거예요. 저는 Hello World, 아, 이미 있다고 나오네요. 예. 저거가 참고로 어디 생겨 있냐면 그 My Document에 가시면요. 내 문서에 가시면 Visual Studio 2010 프로젝트 밑에 요런데 이제 그 이런 문서가 있다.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만들면 여기 폴더가 새로 생겨요. 그래서 지금 저기 뭐가 있어서 그러는데 저걸 제가 삭제를 하고 다시 만들게요. 그래서 Hello World 만들어라. 그럼 이번엔 성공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Win32 응용 프로그램 마법사가 시작되는데 여기서 이제 콘솔 응용 프로그램 만듭니다 라고 하고 마침하시면 안 돼요. 다음 누르시고요. 여기서 프로그램 종류는 콘솔 응용 프로그램, 우리 요거 하나밖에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 옵션에서 빈 프로젝트, 요거 텅 빈 프로젝트 체크하시고 그 다음 마침 누릅니다. 그 다음 마침을 누르세요. 그러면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텅 빈 채로 만들어져요. 근데 프로젝트 파일만 만들어진 거예요. 아무것도 없고. 여기서 또 그 다음 뭘 해야 되는데 프로젝트에다가 새 항목 추가 해가지고 <clears throat> 소스를 추가하셔야 돼요. Visual C에 뭐 코드 찍으시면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요. 근데 여기 C는 없고 C++만 있거든요. 요걸 근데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쓰시는데 확장명까지 쓰세요. 그래서 .c를 꼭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hello world .c라고 할게요. 만약에 .c 안 하시면 자동으로 cpp 되는데 그럼 C++로 컴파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뭐 비슷하지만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c라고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hello world .c 이렇게 해서 엔터를 딱 입력하시면 이렇게 프로그램 화면 입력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그 폰트 같은 게 혹시 여러분 저 마음에 안 드시거나 콘솔라스로 안 돼 있거나 뭐 그러시면 여기 옵션에 가셔서 여기 가서 뭐 글꼴 이런 데 가셔가지고 환경의 글꼴 및 색 여기 가시면 여기 이제 그 Visual C 내에 있는 각종 정보에 대한 뭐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텍스트 편식에서 Consolas 여기 크기는 모니터 해상도가 좀 좋으실 걸, FHD 많이 쓰실 테니까 12 정도 하시면 적당할 겁니다. 저는 지금 22라고 해놨는데 저렇게 해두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요. 여기까지 해서 하면 이제 여기가 폰트가 이제 Consolas로 바뀔 텐데 여기 지금 줄번호 같은 게 없죠? 여기 또 줄번호를 나오게 하는 옵션이 있어요. 여기 옵션에서 또 하나 여기 환경 말고 텍스트 편집기 중에 C나 C++ 여기 보시면 줄번호 옵션이 있어요. 요걸 선택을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번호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또 예제를 하나 만들어 줘야죠. 예, 이렇게 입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Visual C를 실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뭐 파일에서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 새 프로젝트 만들기 이런 옵션이 있어요. 이거 버튼이 있어요. 그럼 요걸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여기에서 설치된 템플릿에서 Visual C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Win32 선택하시면 Win32 콘솔 응용 프로그램 딱 이 두 놈밖에 없는데 우리 계속 이걸로 할 거야. Win32 콘솔 응용 프로그램 저걸 선택을 하시고 이름에다가 Hello World 그럽니다. Hello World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걸 지금 만들어 놨을 거예요. 저는 Hello World, 아, 이미 있다고 나오네요. 예. 저거가 참고로 어디 생겨 있냐면 그 My Document에 가시면요. 내 문서에 가시면 Visual Studio 2010 프로젝트 밑에 요런데 이제 그 이런 문서가 있다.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만들면 여기 폴더가 새로 생겨요. 그래서 지금 저기 뭐가 있어서 그러는데 저걸 제가 삭제를 하고 다시 만들게요. 그래서 Hello World 만들어라. 그럼 이번엔 성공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Win32 응용 프로그램 마법사가 시작되는데 여기서 이제 콘솔 응용 프로그램 만듭니다 라고 하고 마침하시면 안 돼요. 다음 누르시고요. 여기서 프로그램 종류는 콘솔 응용 프로그램, 우리 요거 하나밖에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 옵션에서 빈 프로젝트, 요거 텅 빈 프로젝트 체크하시고 그 다음 마침 누릅니다. 그 다음 마침을 누르세요. 그러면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텅 빈 채로 만들어져요. 근데 프로젝트 파일만 만들어진 거예요. 아무것도 없고. 여기서 또 그 다음 뭘 해야 되는데, 프로젝트에다가 새 항목 추가 해가지고 <clears throat> 소스를 추가하셔야 돼요. Visual C에 뭐 코드 찍으시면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요. 근데 여기 C는 없고 C++만 있거든요. 요걸 근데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쓰시는데 확장명까지 쓰세요. 그래서 .c를 꼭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Hello World .c라고 할게요. 만약에 .c 안 하시면 자동으로 cpp 되는데 그럼 C++로 컴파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뭐 비슷하지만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c라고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Hello World .c 이렇게 해서 엔터를 딱 입력하시면 이렇게 프로그램 화면 입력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그 폰트 같은 게 혹시 여러분 저 마음에 안 드시거나 Consolas로 안 돼 있거나 뭐 그러시면 여기 옵션에 가셔서 여기 가서 뭐 글꼴 이런 데 가셔가지고 환경에 글꼴 및 색 여기 가시면 여기 이제 그 Visual C 내에 있는 각종 정보에 대한 뭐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텍스트 편식에서 Consolas 여기 크기는 모니터 해상도가 좀 좋으실 걸 FHD 많이 쓰실 테니까 12 정도 하시면 적당할 겁니다. 저는 지금 22라고 해놨는데 저렇게 해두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요. 여기까지 해서 하면 이제 여기가 폰트가 이제 Consolas로 바뀔 텐데 여기 지금 줄번호 같은 게 없죠? 여기 또 줄번호를 나오게 하는 옵션이 있어요. 여기 옵션에서 또 하나 여기 환경 말고 텍스트 편집기 중에 C나 C++ 여기 보시면 줄번호 옵션이 있어요. 요걸 선택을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번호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또 예제를 하나 만들어 줘야죠. 예, 이렇게 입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include main void 뭐 이렇게 하시고 여기 printf 뭐라고 입력할 거냐면 Hello World 느낌표 backslash n. 요 backslash는 저 키보드 상에 보면 원 표시 있는 데 있죠. 그겁니다. 이렇게 입력해서 F7키를 누르시면 뭔가 막 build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성공이라고 나와야 돼요.
성공이라고 나오면 되는데 여기 틀린 그림 찾기 또 알려드리자면 이거 이제 F7 눌렀더니 뭐 실패라고 나왔어요. 오류가 나옵니다. 요거 틀리신 분 많고요. backslash n 못 찾아갖고 에러 내신 분 많고, 그 다음에 요 꺽쇠 못 찾아갖고 하시는 분 많고, stdio인데 여기를 stdio가 아니라 스터디라고 하시는 분이 정말 많아요. 그 다음 stud로 하시는 분 되게 많고, 그러니까 std가 standard IO예요. 요거 스펠링 틀리시는 분 굉장히 많아요. 요거 주의하시고, 여기 잘 보시면 여기 파란색 글씨로 나오죠? 요거를 이제 syntax coloring이라고 하는데, 이제 문법적으로 의미가 있는 단어를 색깔을 이제 달리 해가지고 검정색이 아닌 다른 색으로 표현해줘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Hello World 문자열이 잘 되면, 잘 쓰셨으면 이 괄호는 까만색인데 요 안에는 이제 짙은 갈색이나 붉은색 정도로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거 많이 틀리시니까 주의하시고, 요거는 메인, 요건 void, 요거 이제 중괄호인데 대괄호나 일반 괄호 쓰시는 경우 많이 있고요. 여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맨 끝에 세미콜론이거든요. 요거 빼시면서 에러 나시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근데 제일 많이 나는 게 요 오타예요. 자, 여기까지 잘 되셨으면 F7. 그래서 오류가 없었으면 컨트롤 F5를 눌러보세요. 그럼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될 거고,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Hello World라고 이렇게 문자열이 출력될 겁니다. 여기까지 잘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오류가 안 나신 분들은 뭐 괜찮은데, 오류가 나신 분들은 틀린 그림 찾기 좀 하시고요. 이 에러 메시지 보고 이제 여기가 어디가 잘못된지 찾아내셔야 돼요. 만약에 한 번에 잘 되셨다, 뭐 여러 번에 되셔도 상관은 없고요. 여기까지 잘 되셨으면, 자, 자축의 박수, <laughs> 네, 박수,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C 언어에 입문하셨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첫 번째 Hello World 예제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의 C 언어가 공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 C 언어 입문 과정에 대해서 그 프로젝트 최초 Hello World 만드는 것까지 이제 내용을 다룬 것 같고요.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을 아직은 하지 않아요. 아직은 그냥 이제 Hello World 한 거는 말 그대로 입문해야 되니까 한 거고요. 단축키 좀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류가 났을 경우 좀 예를 좀, 예, 그거는 뭐 앞으로 이제 계속 실수가 제가 일부러 몇 개 보여드리기도 할 텐데, 지금 아마 만약에 오류 나신 건 다 틀린 그림 찾기 하시면 나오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걸로 잘 찾아서 에러 해결하신 다음에 이후 실습에서 실수 없으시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C 언어 공부가 시작됐으니까요. 좀 마음 각오를 새로 하시고, 네.
이제는 제대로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또 이번엔 좀 강의가 좀 길었죠? 네. 좀 나눠서 들으셨겠지 뭐. <laughs> 네, 그렇게 알고요. 다음부터는 좀 짧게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도록 할 테니까요. 프로젝트 만드는 거 앞으로는 제가 따로 설명 안 해드립니다. 그러니까는 이 부분 다시 참고하셔서 보셔가지고 문제 있으시면 다시 보시고 그 프로젝트 그 새로 만들고 하는 거 꼭 여러분 스스로 잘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좀 쉬었다가 일단 좀 쉬죠? 쉬었다가 다음 장 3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